여러분의 일상에 약간의 즐거움을 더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옛날 한 작은 마을은 가을이면 단풍으로 붉게 물드는 곳이었지만 그곳에는 오래된 불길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숲속 깊숙한 곳에 불을 다루는 도깨비가 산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이 도깨비는 때로는 마을을 도와주는 존재였지만 그의 존재 자체가 사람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예고 없이 찾아온 폭우로 마을은 곧장 어둠에 휩싸였습니다. 까마득한 하늘에서는 무수히 빗방울이 쏟아져 내렸고 차가운 바람이 울부짖으며 마을을 덮쳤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휩싸여 비바람을 피해 산 위로 급히 대피했습니다. 모두가 두려움에 떨며 자신들의 집, 농작물, 그리고 가축들이 홍수로 인해 모두 쓸려갈 것을 걱정했습니다. 밤은 깊어만 가고 폭우는 더욱 거세져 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산속 비박지에서 공포에 떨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어둠 속에서 끊임없이 들리는 우박 소리와 나무가 부러지는 소리는 마치 무언가가 숲속에서 깨어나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때 갑작스런 번개 한 방이 숲 깊은 곳을 비추었습니다. 그 순간 사람들은 한순간 불길한 불빛을 목격했습니다. 처음엔 멀리서 작은 불씨처럼 보였지만 그 불빛은 점점 커져 온 숲을 붉게 태우며 마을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것이 도깨비의 불길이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들의 심장은 두려움으로 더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순간 불길은 마을에 도달했고 강력한 바람과 함께 불은 거세게 타올랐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도깨비의 불길은 마을을 파괴하는 대신 폭우로 인해 불어난 물을 증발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광경을 보며 공포와 안도감 사이에서 혼란스러워했습니다. 도깨비는 거대한 불길 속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눈은 타오르는 불꽃처럼 붉게 빛났고 그 주변의 불은 마치 생명체처럼 움직이며 그의 힘에 반응했습니다. 도깨비는 한 손을 들어 올리며 불길을 조종했고 그의 힘은 불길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었습니다. 순식간에 홍수는 불길에 휩싸여 증발되었고 마을은 다시금 안전을 되찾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도깨비의 힘에 경외감을 느끼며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나 도깨비의 눈빛은 여전히 붉고 차가웠습니다. 그는 한 번의 큰 행동으로 마을을 구했지만 그의 존재는 여전히 두려움의 원인이었습니다. 도깨비는 사람들을 한 번 더 바라보고는 다시 어둠 속으로 사라져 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도깨비가 다시 나타나 마을을 돕거나 해를 끼칠지 알 수 없는 불안함과 함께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도깨비가 사라진 후 마을은 겉보기에 평화를 되찾은 듯 보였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깊은 불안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도깨비가 그토록 강력한 불의 힘을 사용할 수 있다면 언제든지 마을을 파괴할 수도 있을 것이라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그날 밤 이후로 마을의 밤은 더욱 어두워지고 숲에서는 불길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숲에서는 늘상 음산한 바람소리가 들려왔고 때로는 누군가가 불을 피우는 듯한 냄새가 나기도 했습니다. 이는 도깨비가 언제나 근처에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고 마을 사람들은 조금씩 그를 두려워하며 살아갔습니다. 한편 마을의 나이 든 노인은 도깨비에 대한 오래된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습니다. 그 노인에 따르면 도깨비는 수백 년 전 이 마을에 살던 한 사나이였다고 했습니다. 그는 마을의 안녕을 위해 숲속에서 홀로 기도하며 살다가 어떤 저주에 걸려 도깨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비극적인 운명을 바꾸기 위해 때로는 마을에 나타나 마을 사람들을 시험한다고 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퍼진 후로 마을 사람들은 도깨비를 더욱 경계하기 시작했고 그에게 어떤 행동을 취할 때마다 조심스러웠습니다. 그들은 도깨비가 나타날 때마다 제사를 지내고 그에게 마을을 해치지 말 것을 애원했습니다. 어느 가을 밤 도깨비는 다시 마을 가까이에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그의 모습이 더욱 거대하고 위협적이었으며 그의 눈에서는 붉은 불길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도깨비는 마을 중심에 서서 크게 외쳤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천둥과 같아 마을 전체가 진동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왜 이곳에 있는지 알고 싶으냐? 내가 원하는 것은 단 하나. 마을 사람들의 진실된 믿음과 존경이다. 나의 능력을 인정하고 나를 따르면 나는 너희 마을을 가장 번영하는 곳으로 만들어 줄 것이다.
이 말을 듣고 마을 사람들은 크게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도깨비의 요구를 수용해야 할지 아니면 그를 물리쳐야 할지를 두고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결국 마을의 어른들은 도깨비의 제의를 받아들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도깨비의 힘을 인정하고 마을의 보호자로서 그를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도깨비의 제안을 받아들인 마을 어른들은 도깨비와의 약속을 공식화하기 위해 마을 광장에 큰 제단을 마련했습니다. 제단 주변은 붉은 천과 단풍잎으로 장식되었고 그 중앙에는 거대한 황동동이 놓였습니다. 이 동은 도깨비의 능력을 상징하는 동시에 마을 사람들이 도깨비에게 바치는 신성한 헌물이었습니다. 제사날이 밝자 마을 사람들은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하나둘씩 모여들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두려움 반, 호기심 반으로 이날을 맞이했지만 어른들의 표정은 엄숙했습니다. 마을 전체가 도깨비의 출현을 기다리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저녁 무렵 도깨비는 거대한 불길과 함께 나타났습니다. 그의 등장은 마치 불의 폭풍처럼 강렬했고 그 주위의 공기는 타오르는 듯이 뜨거워졌습니다. 도깨비의 모습은 이전보다 더욱 거대하고 위협적이었으며 그의 눈에서는 여전히 붉은 불꽃이 치솟고 있었습니다. 도깨비는 제단 앞에 서서 마을 사람들을 둘러보며 말했습니다. 나는 너희들의 진심을 볼 수 있다. 나를 믿고 따르는 자만이 내 보호를 받을 자격이 있다. 그의 목소리는 우렁차고 그의 말은 마을 사람들의 마음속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마을의 어른들이 나서서 도깨비에게 공손히 인사를 올리고 황동동에 담긴 술과 곡식을 헌물로 바쳤습니다. 도깨비는 헌물을 받아들이며 그의 표정이 한층 부드러워졌습니다. 그 순간 거대한 불길이 하늘로 솟구쳤고 그 불길은 점차 여러 색깔로 변하며 마법 같은 불꽃놀이를 연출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광경에 경외감과 함께 환호했습니다. 그 후 도깨비는 마을에 대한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는 마을의 농작물이 풍성하게 자라도록 도와주었고 겨울이 찾아올 때면 따뜻한 불을 제공하여 사람들이 추위에 떨지 않게 했습니다. 마을은 점차 번영하며 이전의 두려움을 잊어갔습니다. 하지만 도깨비와의 약속이 마을을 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다시금 사라질 날이 오지 않을까 하는 불안함은 여전히 마을 사람들의 가슴 한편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도깨비의 힘이 언젠가는 다시 마을을 위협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불안감은 세월이 흐를수록 전설처럼 마을의 새로운 세대에게 전해지며 도깨비가 다시 나타나 마을에 환희나 재앙을 가져올지 모른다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